자, 그러면 이번엔 알아두면 좋은 다양한 기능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그 유용한 즐겨찾기의 리스트가 있을 수 있겠는데요. 담당자별 AB 고객 같은 경우는 아까 그 call data를 통해서 뽑으실 수도 있지만 이 리스트 관리에 가셔가지고 조건을 걸어서 뽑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이쪽에 오셔서 당연히 찾기를 하셔야 되겠죠. 예, 그래서 나의 팀 타겟 고객 속성을 클릭하신 다음에 예, 찾기를 누릅니다. 재정의 말고 꼭 찾기를 눌러주시고요. 그래서 이제 다양한 조건을 이곳에 거는데요. 등급 말고 이번엔 제가 한번 drug of choice를 뽑아보겠습니다. 그래서 drug of choice가 굉장히 그 팀장이 분석할 때 도움이 많이 되기 때문이죠. 그래서 프리토 하고 이제 별표를 치시고 현재 drug of choice를 좀 갖고 와 다오 라고 하고 엔터를 치시면 됩니다. 이때 나는 등급도 궁금하다라고 하면 카테고리 안에 가셔서 등급을 입력 조건을 거시면 되겠죠. 근데 중요한 거는 등급은 요 고객 등급명이 아니라 고객 등급에 바로 입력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엔터 치시게 되면 예, 프리토의 drug of choice를 나는 보고 싶다 라는 거겠죠. 근데 이제 중요한 게 직원들이 정확하게 또 실시간으로 입력을 하지 않으면 이런 어떤 그 query 작업도 소용이 없게 됩니다. 그래서 팀장님들께서 이 value에 대해서 직원들 계속적으로 코칭을 해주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자, 그러면 이제 이렇게 나오게 되네요. 과연 몇 명일까요? 곽명주 팀장님의 drug of choice는 이제 이렇게 리스트가 나와 있죠. 그래서 메뉴에 가셔서 한번 record count를 먼저 해보겠습니다. 예, 9명이네요. 예, 9명 drug of choice가 현재 프리토에 박사리또 drug of choice가 있을 수 있겠죠. 자, 그래서 이런 식으로 팀장님들께서 확인을 하시면 되고요. 저장은 아시겠지만 즐겨찾기는 찾기에 가셔서 다른 이름으로 저장하면 즐겨찾기가 되겠고, 그 다음에 예, 이쪽에 toolbar죠. 큐브 toolbar에 가셔서 두 번째 아이콘 target list 저장을 누르게 되면 또 리스트도 이렇게 리스트도 저장이 되게 됩니다. 그래서 뭐 contact은 당연히 기본이겠고요. 그래서 drug of choice 프리토, 프리토 그죠? 예, D, O, C. 그 다음에 지금 만들었으니까 12월로 하시면 좋겠죠? 예, 이런 식으로 이제 만드시게 되면 리스트가 만들어집니다. 그래서 이제 찾기 query를 걸 때 이런 식으로 리스트 관리해서 할 수도 있지만요. 그 아까처럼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각각의 스크린 탭에 가셔서 이렇게 찾기 버튼이 있게 되면 다 찾기가 가능합니다. 그럼 이번엔 박사를 한번 찾아볼게요. 그래서 박사 찾기 누르셔서 예, 브랜드는 박사르, 또 별표, 그 다음에 등급은 N한 A가 알고 싶다. 엔터.
예, 치게 되면 이렇게 바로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아까 리스트 관리도 되지만 각종 찾기 탭이 있으면 다 query가 가능하다 라는 거겠죠. 그래서 이 상태로도 또 저장도 됩니다. 저장은 리스트 관리에서만 되는 건 아니고요. 이 상태에서 바로 한번 찾기 들어가셔서 즐겨찾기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다른 이름으로 저장. 즐겨찾기와 리스트의 차이는 자동 업데이트가 되느냐 안 되냐겠죠. 그래서 박사르 A 고객 확인 누르면 이렇게 고객 등급란에 예, 즐겨찾기가 만들어집니다. 하나 더 만들어 볼까요? 찾기 들어가셔서 또 이 상태로 리스트도 저장이 됩니다. 바로 이렇게 타겟 리스트 저장을 누르신 다음에 만들게 되면 예, 바로 만들어지게 됩니다. 이런 식으로 해서 찾기 기능은 다양한 스크린 탭에서도 가능하고 찾아온 query는 저장도 다양하게 그 스크린 탭에서 가능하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또 다른 또 그 좋은 기능은요, drug of choice로 저장한다라는 것들이 되겠고요. 그리고 이제 어떤 조건을 걸 때는 반드시 별표, 정확하지 않은 별표를 활용하는 것도 큰 도움이 되리라고 믿습니다. 그래서 일종 공유하는 법 또 보시면 되겠습니다.